아, 뭐 이분들 여기까지 하죠. <laughs> 또 서비스 하나 예.
아니, 저 잠깐만요.
할 말 있어요? 예.
겸사겸사 그 영상 편지 하나만 써도 될까요?
아, 네네. 영상 편지 하나. 예.
르르야, 보고있니? 우리 친했었잖아.
야야야.
야,
개같이 친해지네.
아니야, 나 안 서운해. 아니야, 나 안 서운해. 그 자리.
야, 잘 되는 거 보니까 좋더라.
아니야, 그 자리 있으면.
야, 개같이 친해지네.
그 자리 하나 마련 좀 해줘. 자리 하나 마련해줘. 나 요즘 좀 못 살아. 도와줘.
예.
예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.
청소 좀 한다.
네, 뭐 알겠습니다. 뭐 이렇게 진짜인지 모르겠지만은 재미있는 에피소드로 담을게요. 예.
뭐 좋아요, 저희는.
예. 아, 서비스 하나 드려요, 서비스.
자, 오, 드리블 좋아, 드리블 좋아. 그럼 무지성 드리블 좋아요.
실력 필요 없습니다. 열심히 안 하셔도 됩니다.
뭐라?
당일날 연습만 참여 부탁드립니다. 실제로 한 발.
공격수가 죄송. 오케이. 아니, 네. 죄송.
<laughs> 공격적으로 하라고 하셨잖아요.
아니, 그 수비할 때 공격적으로 이제 공격할 때 이제 약간 좀 반대예요. 수비할 땐 공격적으로, 공격할 땐 수비적으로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
자, 이제 아이네님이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공을 뺏었어. 공 뺏겼어, 공을 내가 <laughs>
이 새끼 뒤질라.
뒤질라. 아니, 이 새끼가
<laughs> 아니요.
예.
팀이잖아요. 지금 상황극하는 거잖아요.
그쵸.
아까 감독님도 막 이 새끼라고 하셨잖아요.
아, 그쵸.
네네.
아, 존나 무서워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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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물이야. 깜짝이야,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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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싫어. 뭐야?
야, 여기 짱년이님 아주 신났고요. 네, 지금 야, 여기
뭐야? 아, 너 잡아줘.
여기 이분 누구신가요? 여기, 아, 이분 아이디가 안 보여요. 예예. 노돌리 진정 좀 해. 엄청나십니다. 아, 텐션이 진짜. 아, 저 위에 공캐스트님, 네, 혼자만의 싸움을 하고 계시고요.
자, 그다음에 여기 나봉선님도 아주 신나게 춤을 추고 계시고 리퍼투투님이시네요. 감사합니다.
아, 힘들어.
아유.
나 이제 은퇴해도 된다, 야.
그렇다. 30살 되는 날 바로 놀려야지. 나는 20대인데.
그럼 김장훈의 소나기 해주세요.
르르땅 30대다. 난 20대인데. 아, 우린 20대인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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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.
아닌데 가는 데는 순서 없는데. <laughs> 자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너무 열받은 나머지. 너무 빡친 나머지.
안녕하세요. TTS는 많이 썼는데 방송은 처음 오네요. 생일이신가요? 축하드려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 <laughs> TTS 앞으로도 많이 써주세요. 제가 돈을 그만큼 많이 벌고 싶거든요. 집에서 뒹굴뒹굴거리면서 TTS로 돈 받고 싶어요. <laughs> 그냥 개꿀 빨고 싶다고요. 그러니까 앞으로 TTS 많이 써주세요. <laughs> 저 TTS가 이분이었구나. 모르고 와서.
근수야! 아니, 죄송합니다.
아들놈이 재밌게 보더라고요.
죄송합니다.
저도 가끔 보러 오겠습니다.
근수님.
항상 화이팅하세요.
아들분이셨군요. 아버님 감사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 진짜. 아예 어린애들만 있어가지고. <laughs> 어르신 감사합니다. <laughs> 닉네임만 보고. 어르신이라고 하자. 형은 좀 버릇없으니까. 아니요, 방해한 게 아닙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
근데 진짜 분위기 카페가 너무 좋네요.
그쵸. 되게 좋아요.
저도 지금 되게 좋아요.
형 프로레슬링 좋아하냐고 물어보자.
<laughs> 혹시 그 춘추가 어떻게
목소리가 너무 치트키다, 릴트님.
징버거님 저 동영상 본인인데요. 보는 걸 멈춰주세요. 흑흑 유혹.
어?
니즈님입니까? 아니 근데 뭐 제 컴퓨터로 제 방송 송출로 이거 하겠다는데 니즈님이 뭐 그만하라면 안 봐야 하나요? 크크.
29살이요.
아, 29. 아, 제가 또 연상
뭐야, 언니였네? 언니 죄송합니다. 아 근데 언니 저 이거 너무 재밌어서 보고 싶은데 보면 안 될까요? 이거 너무 재밌는데 지금 사람들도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 보면 안 될까요?
티티테. 그러니 흑역사 누가 박제했네 님이셨네요. 죄송합니다.
아니 언니일 줄 몰랐네. 아니 목소리가 너무 어려요.
뭐지, 우디른가?
아버드.
아 제발. 아 제발. 아 킹형. 아 씨. 아. 아 씨. 아 어디가? 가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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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씨발 이거 뭘로 때려야 돼? 가지마 가지마. 아니 씨발새야 가지 말라고. 아니 이거 뭘로 때려야 돼? 뭐야 씨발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아니 야 잠깐만. 뭐 이건가?
아니, 어? 아니, 잠시만요. 왜, 아니, 내가 호떡을, 아니, 이건 누구야, 이거? 야! 아니야! 아니라고! 아니라고! 아니, 진짜! <laughs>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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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뭐야 이건? 어우 정말 정말 소름 돋아. 어우 정말 저런 걸 쓰는 놈이 세상에 있는 거야? 이거야? 에이 씨팔 나잖아 이 개새끼야! 야 씨! 이 새끼가 미쳤나 진짜 씨!
신과 함께 썼던 편지의 내용들도 이 연주 속에 담아 보내겠소.
이게 너무 뽕짝인데? 잘못하면 뽕짝 가는데?
피나는 어둠
소 짜짜짜짜짜 왜
높지 않도록.
별빛 등대 위에 우리가 만든 작은 별이 반짝이죠.
누가 디스코 버튼 눌렀냐?
레나야 사랑한다. 별빛 등대 위에 찬란하게 빛나는 밤에 빠밤 빠밤.